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친구를 만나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제 손에 들려있던 것을 보던 엄마가 물었습니다. 뭐야, 설마 또 민정이네서 보낸 거야? 어, 내가 괜찮다고 했는데도 굳이 주시더라고. 매번 미안하게 그걸 뭐하러 받아왔어. 그렇게 민정이네 집 가지 말라고 했잖아. 민정이네 집 안 갔지. 오늘은 밖에서 만났거든. 근데 민정이네 엄마도 같이 나오셨더라고. 이제는 그만해도 되는데 매년 미안해서 어쩐다니. 나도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은인이나 다름없다고 하시면서 굳이 손에 쥐어주시는 걸 어쩌겠어. 제 말에 부모님이 미안한 듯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민정이는 중학교 때부터 제 절친이었습니다. 민정이는 부잣집 외동딸로 공부도 잘하는 그런 친구인데요. 외동딸로 너무 곱게만 자라다 보니 세상 물정을 전혀 몰랐어요. 물론 대학에 입학한 뒤 조금씩 나아져가긴 했지만 제가 보기엔 여전히 백지 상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들과 크고 작은 문제들도 많이 생겼고 민정이는 제게 더욱 의지하며 가깝게 지냈습니다. 문제가 일어날 때마다 제가 많은 조언을 해주며 조금씩 나아져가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입사한 민정이와 더욱 자주 만났는데요. 학교와 회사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달랐기에 민정이는 제게 더욱 자주 상담을 하곤 했습니다. 민정이네 집이 워낙 부자여서 굳이 회사를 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였지만 민정이는 포기하지 않고 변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민정이에게 물었어요. 넌 집이 잘 살아서 굳이 일 안 해도 되잖아. 근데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꼭 회사 다녀야 하는 거야? 사실 전에는 나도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너 보면서 느낀 게 많았어. 나를 보고? 내가 뭘 어떻게 했는데? 대학 다닐 때 네가 용돈 떨어졌다고 아르바이트 했었잖아. 그래서 내가 부모님께 더 달라고 하면 안 되냐고 했더니 네가 그랬잖아. 부모님이 힘들게 번 돈인데 그냥 더 달라고 하기 죄송하다고. 거기다 네가 한마디를 더 했는데 그건 부모님 돈이지 내 돈은 아니잖아 라고 했거든. 그때 그 말 듣고 진짜 충격받았어. 그때까지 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 그럼 나 때문에 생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렇지. 나도 이제 스스로 돈을 벌어서 자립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거든. 뭘 그렇게까지 생각해. 우리 집이야 큰 부자가 아니다 보니까 부모님 노후도 걱정해야 해서 그런 거지만 너희 집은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큰 부자잖아.
제가 장난스레 말을 하고 있었지만 민정이가 다시 말했어요. 아니야. 이제는 나도 열심히 벌어서 적금도 하고 내가 번 돈으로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싶어. 첫 월급 타고 부모님께 용돈 드렸더니 거실에 진열까지 해놓으셨더라니까. 정말 좋으셨나 보더라고. 민정이는 여느 부잣집 딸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회사에서 인정도 받고 있었는데요. 업무뿐만 아니라 자기개발도 열심히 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덕분에 처음에는 멀리하던 회사 사람들과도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저와만 어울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회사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는 모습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민정이는 하루하루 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민정이를 만나러 갔다가 놀랄만한 소리를 들었어요. 주연아, 놀라지 마. 나 남자친구 생겼어. 뭐? 남자친구? 와, 완전 대박인데? 어떻게 만난 거야? 너도 알다시피 내가 카페에서 가끔 공부하잖아. 거기서 만났어. 그럼 같이 공부하다 만난 거야? 어, 남친도 카페에서 토익 공부하고 있더라고. 남친이 이과 출신인데 유난히도 영어를 못한대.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 네가 먼저 말을 걸었을 리는 없고 남친이 먼저 말 건 거야? 어, 계속 지켜봤다고 하면서 갑자기 음료수 하나를 사주더라고. 라며 민정이가 남친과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날도 역시나 카페에서 열심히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었다는데요. 머리도 좋고 공부를 잘했던 민정이는 이런저런 자격증 취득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회사 업무에 관련된 것은 말할 것도 없었고 가능하면 많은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노력했거든요. 대학 다닐 때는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해서 직접 커피를 내려주기도 했는데요. 뭘 하나 배우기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 모든 걸 거의 완벽하게 해내곤 했습니다. 그날은 그동안 알던 민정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내내 남친 자랑만 했는데요. 주연아, 네가 내 절친이잖아. 그래서 너한테 제일 먼저 보여주고 싶었어. 다음 주에 시간 괜찮아? 다음 주에? 난 괜찮은데 남친한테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벌써 물어봤지. 남친은 무조건 내가 하자는 대로 다 해줘서 괜찮아. 그래? 남친이 널 엄청 좋아하나 보네. 라며 제가 부러운 표정으로 민정이를 바라봤는데요. 민정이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집에 가서 부모님께 민정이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민정이 만나고 왔는데 얼굴이 달라진 거 있지?
민정이 잘 지내지? 요즘 도통 놀러도 안 오던데 한번 오라고 해. 민정이가 여기 올 시간이 어딨겠어? 요즘 남자친구 만나느라 정신없어 보이던데. 뭐? 민정이한테 남자친구가 생겼단 말이야? 얌전한 공주님처럼 생겨서 남자친구도 못 사귈 줄 알았는데 의외네. 그러게, 나도 그럴 줄 알았는데 진짜 의외긴 하더라고. 다음 주에 민정이가 소개해준다고 했어. 엄마와 제가 신기한 듯 대화를 이어가고 있자 아빠가 놀리듯 입을 열었어요. 조용조용한 민정이한테도 남친이 생겼는데 우리 딸은 언제쯤 남자친구를 데리고 올까 모르겠네. 그러게 아빠가 좀 조신하게 행동하라고 했잖아. 그 옷도 그래. 맨날 그런 티쪼가리 입고 다니니까 남자친구가 생길 리가 있겠어? 이 옷이 뭐가 어떻다고 그래. 내가 네 친아버지로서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얼마 전 우리 경찰서에 경찰대 나온 신입이 왔단 말이야. 경찰대 나온 사람? 그럼 공부는 잘했겠네. 잘하다마다 공부뿐만 아니라 예의도 바르고 아주 잘 컸더라. 거기다 얼굴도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얼굴이고 키도 180이 넘거든. 근데 그 얘기를 왜 나한테 하는 거야? 그야 욕심이 나니까 하는 말이지. 욕심이라니? 척 보면 모르겠어. 사익감으로 욕심난다 그 말이잖아. 뭐? 사익감? 아빠 설마 또 이상한 행동한 거 아니겠지? 제가 아빠를 있는 대로 노려보고 있었는데요. 눈치를 보던 아빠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니, 그래서 내가 네 사진을 보여주면서 어떠냐고 물어봤거든. 그랬더니 그 친구 눈동자가 요리조리 흔들리더니만 볼일 있다고 급히 나가더라고. 그 바람에 다들 네 사진을 보게 됐는데 하나같이 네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별이 안 된다고 하잖아. 내 동료들 딸들은 옷도 예쁘게 입고 다니고 화장도 곱게 하고 그러던데 넌 어떻게 된 게 허구한 날 그 티에 청바지만 입고 다니냔 말이야. 아주 오래전부터 아빠가 자기 자신 정도는 지킬 줄 알아야 한다고 운동을 엄청 가르쳐서 그런 거 아니야. 운동하는데 머리카락이 칠랄레 팔랄레 하면 얼마나 귀찮은 줄 알기나 해? 이제 그 정도 했으면 충분히 지킬 수 있으니까 복싱 그런 것 좀 그만하라고 했잖아. 난 네가 결혼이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태산이다. 그 친구가 기겁을 하고 도망치는 모습을 보고 우리 딸을 객관적으로 보게 됐거든. 아빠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다가는 민정이 남친에 대해 물었어요. 근데 민정이가 워낙 여리고 세상 물정을 몰라서 남자친구를 잘 만나야 할 텐데 걱정이다. 내가 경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더라고. 우리 딸이야 걱정할 필요도 없는데 민정이는 영 걱정이 되네. 이 아빠가 보면 어떤 사람인지를 한눈에 딱 알 수 있는데 언제 한번 아빠한테 또 보여주던지. 민정이 아빠도 아닌데 아빠가 보면 좀 그렇지. 우선 내가 가서 보고 자세히 말해줄게.
라며 제가 아빠를 말렸는데요. 평소 민정이가 집에 자주 놀러와서 부모님도 민정이를 많이 예뻐했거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민정이 커플과 만나는 날이 되었어요. 엄마의 코치를 받아 나름 점잖은 옷까지 챙겨 입고 잔뜩 신경까지 쓴 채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카페로 들어가서 민정이 남친을 보던 순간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민정이 남친은 잘생겨도 보통 잘생긴 얼굴이 아니었어요. 거기다 한눈에 봐도 운동을 많이 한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어깨도 넓어서 옷발도 잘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어디를 가도 눈에 띄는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두 사람 앞에 다가가 인사를 했는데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모습이었고요. 잠시 어색한 대화가 오갔고 민정이 남친이 말했습니다. 뭐 드실래요? 제가 주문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가도 되는데. 아닙니다. 민정이 절친인데 이 정도는 기본이죠. 아, 감사합니다. 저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게요. 라는 제 말에 성큼성큼 카운터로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놀란 표정으로 민정이에게 말했어요. 뭐야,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이제 보니 너 눈이 엄청 높았구나. 내가 눈이 높긴 무슨 눈이 높다고 그래. 야, 너 내 숨 떨지 마라. 나 무슨 연예인이 앉아있나 했네. 혹시 네 남친 연예인 지망생 그런 거 아닌 거지? 아니거든. 그런 거에 관심도 하나도 없거든. 근데 너 좀 불안하고 그러지 않아? 불안하다니? 뭐가 불안해? 아니, 남친이 잘생겨도 너무 잘생겼잖아. 지금도 봐봐. 여자들이 다들 네 남친 쳐다보고 있잖아. 라며 제가 턱짓을 하고 있었는데요. 정말로 커피를 기다리고 있던 여자들이 흘끔흘끔 바라보는 모습이었거든요. 그 모습에 민정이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답했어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 이젠 익숙해. 근데 남친이 워낙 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별 신경은 안 쓰고 있어. 언젠가 한 번은 어떤 여자가 대놓고 전화번호를 준 적이 있었거든. 뭐? 너랑 같이 있는데도 전화번호를 줬단 말이야? 미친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근데 남친이 엄청 무안주고 돌려보내더라고. 뭐라고 했는데? 그냥 여자친구랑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참 개념이 없어 보인다고 했던가? 암튼 엄청 무안주더라고. 그래서 그 여자가 얼굴이 시뻘개져서 갔어. 진짜? 얼굴도 완전 잘생겼는데 하는 행동도 완전 멋진데? 그니깐 그날 남친한테 완전 더 반했다니까. 라며 민정이가 수줍게 웃고 있었습니다. 민정이가 행복해하는 모습에 정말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친뿐만 아니라 민정이도 얼굴이 예쁜 편이었기에 둘이 같이 있으니 선남 선녀가 따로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잠시 후 카운터에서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려서 저도 모르게 시선을 돌렸는데요. 그곳에서 민정이 남친이 직원에게 큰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지금 뭐라고 했어요? 다시 말해봐요. 네? 고객님, 제가 뭘 잘못한 게 있을까요? 그걸 지금 몰라서 묻는 거예요? 지금 나를 뭐라고 불렀냐고요? 네? 저는 그냥 대기번호를 불렀는데요. 직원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는데요. 순간 민정이 남친이 직원을 다시 재촉했어요. 그니까 뭐라고 불렀냐고요? 저는 그냥 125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수 나왔습니다 라고 한 것밖에 없는데요. 당신이 번호만 불렀잖아. 내 앞사람한테는 124번 고객님이라고 불렀으면서 나한테는 125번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이랬잖아. 당신 고의적으로 그런 거 아니야? 네? 고의적이라니요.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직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듯 어리둥절한 모습이었고 그런 직원의 모습에 더욱 화가 난 민정이 남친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결국 민정이가 남친을 달래며 데리고 오자 조금 진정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직원이 고객님이라는 호칭을 깜빡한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화를 낼 일인지 조금은 이상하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민정이뿐만 아니라 저도 당황한 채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 게 느껴졌던 것인지 민정이 남친이 입을 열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웬만하면 화를 잘 안 내거든요. 근데 저기 저 직원이 하는 행동이 아주 괘씸해서 화를 좀 냈습니다. 잘못했으면 사과를 하면 되는 건데 그것도 아니고 아주 괘씸하잖아요. 아, 네. 이미 성격을 봤던지라 굳이 대꾸를 하고 싶지 않아 그냥 웃고 말았는데요. 참 이상했던 것이 그 뒤에는 또다시 밝은 표정으로 다정다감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민정이 커플과 식사까지 하고 집에 들어와서 부모님과 TV를 보다가 조금은 이상하다는 듯이 물었어요. 아빠, 오늘 민정이 남자친구 만났다고 했잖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이상하다니? 뭐가 이상한데? 그게 가서 보니 남친 얼굴이 무슨 연예인처럼 잘생겼더라고. 얼굴이 잘생겼으면 좋은 거지. 문제는 무슨 문제야. 막 바람둥이처럼 생긴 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카페에서 말이야. 라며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그랬더니 직원한테 막 난리 난리를 치는 거야. 난리치는 수준이 상상을 초월하더라니까.
그때 생각이 나서 제가 몸을 부르르 떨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무슨 그런 일로 화를 내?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 라며 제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순간 아빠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민정이 남자친구가 번호만 불렀다고 그랬다며. 어, 맞아. 직원들이 워낙 바쁘니까 호칭은 빼먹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왜 그렇게 발끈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 감방 다녀온 사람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어? 감방? 감방에서는 있는 데는 제수번호로 부르거든. 감방 다녀온 사람 중에 그런 거에 민감한 사람 엄청 많거든. 그럼 민정이 남친이 감옥이라도 다녀왔단 말이야? 글쎄, 그냥 노파심에서 하는 말이니까 너무 귀담아 듣지 마라. 아니, 그래도 혹시 진짜 그런 사람이면 어떻게 해야 해? 민정이는 그 남자한테 완전 빠졌던데. 혹시 모르니까 뒷조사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다. 그동안 워낙 이상한 사람들을 많이 보다 보니 확실히 해서 나쁠 거 없더라고. 아빠의 말에 급히 민정이에게 연락을 해서 말을 했지만 민정이는 절대 믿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결국 민정이 몰래 민정이 엄마와 통화를 하고 만났는데요. 제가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저희 아빠가 경찰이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느낌이 좀 안 좋다고 해서요. 제가 다른 사람 같았으면 그냥 모른 척하고 넘길 텐데 민정이랑 저는 그런 사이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니들이 좀 각별한 사이니? 거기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는 말도 있잖니. 근데 민정이가 전혀 의심을 안 한단 말이지? 네. 아무래도 남자친구한테 푹 빠진 것 같아요. 알았다. 그럼 우리가 확인을 좀 해보마. 어떻게 확인하실 건데요? 제가 아빠한테 부탁을 좀 해볼까요? 그건 안 되지. 경찰인데 막 함부로 그러면 안 되는 거잖니. 우리가 알아서 확인해 볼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당분간 민정이한테는 비밀로 하고 있어봐. 민정이 엄마가 당부를 하다가 돌아갔습니다. 그 뒤 사람을 고용해서 미행을 시킨 모양인데요. 미행을 시킨 그날부터 민정이 남친 정체가 드러났다고 하네요. 민정이 남친이 멀쩡한 회사를 다닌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었다는데요. 알고 봤더니 술집에서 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은 민정이가 조금 이상한 말을 꺼냈어요. 주연아, 남친이 나한테 문자만 하나 딸랑 보내놓고 갑자기 사라졌어. 무슨 바쁜 일이 있어서 당분간 해외에 나가 있는다나 뭐래나 그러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나한테 전부 거짓말을 한 거였어. 우리 부모님이 말해주셨는데 처음에는 절대 안 믿었거든. 근데 갑자기 사라진 게 많이 수상해서 그제서야 정신이 들어서 부모님께 물어봤더니 작정을 하고 나한테 접근을 했더라고.
사실은 그때 카페에서 처음 봤을 때 뭔가 이상해서 아빠한테 들은 얘기를 너네 어머니한테 다 말씀드린 거야. 너한테 몇 번이나 말해도 네가 믿질 않았잖아. 난 진짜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지금도 심장이 막 뛴다니까. 말을 어떻게 그렇게나 잘하는지 안 믿을 수가 없었거든. 그때 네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라며 민정이가 진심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사과는 괜찮은데 너 앞으로 사람 만날 때 진짜 조심해. 나 진짜 많이 놀랐단 말이야. 민정이에게 당부를 한 뒤 다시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식사를 하던 아빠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놈한테는 연락 없다고 하지? 아, 민정이 전 남친? 어, 그 인간 완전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진짜 생긴 건 멀쩡하게 생겨서는 어쩜 그럴 수가 있지? 제 말에 아빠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민정이 부모님이 사랑까지 써서 전 남친의 실체를 확인한 후 고민을 하다가 우리 아빠에게 전화를 했다네요. 그렇게 세 분이 만나서 방법을 논의하다가 아빠가 기가 막힌 계획을 말했답니다. 당장은 현행범이 아니어서 어떻게 할 순 없지만 저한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민정이랑 그 인간이 만날 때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합니다. 아빠가 자세히 설명을 했고 민정이 부모님은 아빠를 완전히 신뢰했기에 크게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답니다. 결국 며칠 뒤 민정이와 그 인간이 한 카페에서 만나고 있다는 소리를 들은 아빠가 그 카페로 향했다는데요. 일부러 민정이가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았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민정이가 아빠를 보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인사를 했다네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여긴 어떻게 오신 거예요? 어, 민정아, 조용히 해라. 나 지금 잠복 근무 중이거든. 네? 잠복 근무요? 그럼 범인 잡으러 오신 거예요? 민정이의 아빠가 소곤소곤 말을 했다는데요. 범인이 여기 자주 나타난다는 말이 있어서 잠복 근무 중이야. 우와, 전 잠복 근무하는 건 처음 봐요. 아참, 여기 이분은 내 친구 아버님이셔. 강력계 형사신데 잠복 근무 중이시래. 그리고 여기는 제 남자친구예요. 민정이의 소개에 남친이 얼어붙은 듯 고개만 숙이고 있더랍니다. 그럼 여기에 범인이 나타나면 바로 잡는 거예요? 그렇지. 밖에도 형사 몇 명이 잠복 근무 중인데 이번에는 못 빠져나갈 거다. 전과 사범인가 그런데 아무튼 재질이 상당히 안 좋아. 남자 꽃뱀인데 그쪽으로는 아주 유명해. 이번에 깜빵 들어가면 당분간 햇빛 보기 힘들 거다.
아니, 무슨 그런 악질이 다 있어요? 아빠가 말을 하면 할수록 남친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갖고 잠시 후 남친이 말을 하더랍니다. 저기 민정아, 오늘은 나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아. 갑자기 집안에 일이 생겼다고 하네. 그래? 무슨 큰일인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엄마가 어딜 가셔야 한다고 빨리 와줬으면 하네. 미안해서 어쩌지? 괜찮아. 그럼 얼른 가봐. 라는 민정이의 말에 남친이 허겁지겁 카페를 나섰다는데요. 발이 안 보일 정도로 급하게 도망치는 모습이더랍니다. 그렇게 전 남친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두 번 다시 마주치는 일은 없었습니다. 전화번호까지 바꾸고 자취를 완전히 감췄으니까요. 그 뒤 민정이는 남자를 만날 때 절대 얼굴은 안 본다고 하는데요. 잘생긴 남자에게 학을 뗀 모양이더라고요. 민정이 부모님은 요즘도 아빠 생신뿐만 아니라 명절 때도 매년 선물을 보내오고 있는데요. 그날도 선물을 들고 집으로 들어가면서 지나간 일들이 생각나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